VECTOR는 다음의 영역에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네트워킹, 상용차 네트워킹, 우주항공 네트워킹. 본 동영상은 버스 신호, 환경 변수, 시스템 변수의 값을 Symbol Panel을 통해 편리하게 변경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CANoe에서는 별도로 패널을 구성하거나 couple code를 프로그래밍하지 않고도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저 Symbol Explorer에서 값을 변경할 심볼을 선택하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Symbol Panel을 열기만 하면 됩니다. 이 패널에서 심볼의 값을 변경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. 패널은 선택된 심볼에 맞춰 자동적으로 재구성됩니다. 환경 변수와 시스템 변수에도 역시 똑같이 적용됩니다. 예를 들어 시스템에 외부 I/O 하드웨어가 구성되어 있고 이것의 인풋과 아웃풋이 시스템 변수로 표현된 경우 해당 변수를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분석창에서 Symbol Panel 열기. 또한 분석창에서 Symbol Panel을 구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저 구성된 기호의 바로가기 메뉴를 열어 값 변경 메뉴를 선택하기만 하면 해당 Symbol Panel을 열어 구성할 수 있습니다. Symbol Panel 사용하기. Symbol Panel에서 값을 변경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. 슬라이더를 사용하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사용하거나 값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. 이 특정 값의 범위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얻은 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벡터툴이 제공하는 최고의 처리 성능과 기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VECTOR 제품의 데모는 VECTOR 홈페이지인 www.vector.com을 통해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울러 제품에 대한 소개 요청도 가능하오니 많은 애용 바랍니다.